오늘 말씀의 제목은 섬김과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영광을 추구합니다. 학생은 성적의 영광을, 직장인은 승진의 영광을 바랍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우리는 인정받는 자리를 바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인간의 본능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 길은 단순히 순례의 길이 아니라 십자가를 향한 길, 곧 고난과 죽음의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길 위에서 제자들이 서로 다투었습니다. 누가 더 큰가? 주님의 영광 중에 누가 오른편, 왼편에 앉을 것인가? 그들의 관심은 여전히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아니라 자신의 자리와 영광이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제자들의 이런 모습을 앞에서 보았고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한 주간 일주일을 보내신 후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게 되는 바로 그 예수님 사역의 마지막 지점에 와 있습니다. 제자들은 바뀐 모습이 없어요. 여전히 자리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섬김으로 얻는 영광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길은 세 단계로 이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예수님이 먼저 걸으신 고난의 길입니다. 두 번째는 제자들이 오해했던 영광의 길이고, 세 번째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섬김의 길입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예수님이 먼저 걸으신 고난의 길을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더라. 지금 어디로 가고 계셔요? 예루살렘을. 이 짧은 구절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이미 알고 계셨지만 피하지 않으시고 제자들보다 앞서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더라.
예수님은 어떻게 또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왜냐하면 그 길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두 번이나 자신의 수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세 번째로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져 죽임을 당하되 이방인에게 능욕과 채찍질과 십자가의 죽임을 당할 것이나 사흘 만에 살아나리라. 오늘 이 세 번째 하시는 이 말씀이 앞에서 하셨던 두 번의 말씀과 다른 점이 있다면 보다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시는지, 누가 그 일들을 이루어 가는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이루신 일을 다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때 어떻게 됩니까? 당신이 말씀하신 이 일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이 말씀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두려워했고 여전히 예루살렘에서의 승리를 기대했습니다. 예수님이 왕으로 등극하실 것이라 믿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면 누가 그때 가장 예수님 가까이 앉을 것인가? 하지만 예수님이 가시는 길은 권력의 길이 아니라 희생의 길이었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자발적으로 고난을 택하셨습니다. 예수님에게 영광은 세상이 말하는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에게 영광은 순종과 섬김의 완성이었습니다. 그의 왕관은 금이 아니라 가시였고 그의 보좌는 왕좌가 아니라 십자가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섬김의 자리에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진짜 영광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낮아짐 속에 있고, 진짜 위대함은 다스림이 아니라 섬김 속에 있습니다. 세상은 힘과 명예로 영광을 얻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희생과 섬김을 통해 영광을 얻습니다. 두 번째는 제자들이 오해했던 영광의 길이에요. 예수님께서 고난을 예고하신 바로 그때 야고보와 요한은 엉뚱한 요청을 합니다. 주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앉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예수님은 어떤 특별한 일이 있을 때는 세 명의 제자들을 주로 데리고 다니십니다. 그 세 명이 누구였습니까? 베드로, 야고보, 요한입니다. 이 세 명 중에 야고보와 요한은 친형제간이었어요. 지금 누가 예수님 앞에 와서 오른편, 왼편 자리를 요구합니까? 야고보와 요한이에요. 그렇게 보면 이 세 명의 제자들은, 다시 말하면 야고보와 요한은 베드로를 자신들의 경쟁 상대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베드로가 예수님으로부터 크게 혼난 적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그 일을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했다가 베드로가 혼납니다. 그때 야고보와 요한은 어쩌면 이야, 드디어 기회가 왔다. 베드로가 예수님으로부터 이제 버림을 받았으니까 다음 차례는 우리다, 이렇게 어쩌면 기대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참 흥미롭지 않습니까? 그 많지도 않은 열두 명, 그리고 그 가운데 이 세 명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보이지 않는 그 자리 다툼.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베드로하고 요한, 야고보 말을 비난할 수 없는 것은 우리 역시 그런 모습이 우리 속에 자주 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건강한 공동체는 어떤 모습일까요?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다툴까요? 아니면 아픈 일에 함께 아파하고 우는 일에 같이 울어주며 어려울 때 함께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주안교회를 시작했던 이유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세상에 많은 교회가 이미 있어요. 그 가운데 하나를, 숫자를 더하려고 우리가 주안교회를 시작했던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주안교회의 표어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잖아요. 세상에 많은 교회가 있어요. 우리 교회가, 그런데도 우리 교회가 있어야 될 이유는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 목적이 더욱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일에 집중하자 하는 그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주안교회가 이 뜻에서, 이 목적에서 벗어나게 된다면 우리 주안교회가 있어야 될 이유는 사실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라고 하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서로를 더욱 사랑하고 존중하고 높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세 명의 제자들 속에 일어나고 있는 이 참 아름답지 못한 이 암투를 보며 우리 자신 속에 있는 아름답지 못한 것들을 내려놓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은 여전히 영광의 자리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참으로 인간적인 모습이지요. 우리도 이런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를 높여주세요. 성공하게 해주세요. 그러나 그 기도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자기 영광이 자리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이 야고보와 요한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느냐? 여기서 잔과 세례는 예수님이 받으실 고난과 죽음을 뜻합니다. 즉, 너희는, 너희가 나처럼 고난의 길, 섬김을 감당할, 섬김의 길을 감당할 수 있느냐라는 물음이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대답이 무엇이었습니까? 네, 할 수 있습니다 였어요. 여러분. 야고보와 요한은 망설이지 않은 것 같아요. 예수님의 질문을 받았을 때 즉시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아직 십자가의 의미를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자들에게 주실 것이다. 이 말을 들은 열 명의 제자가 화를 냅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자기들 몰래 예수님을 찾아가서 로비를 했다는 걸 열 명의 제자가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 누가 제일 화를 냈을까요? 베드로. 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런데 보면은 베드로만 화낸 게 아니에요. 열 제자가 화를 냈다고 돼 있어요. 열 명의 제자는 왜 화를 냈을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들 역시 같은 마음이었기 때문이죠. 야고보와 요한만이 아니라 열두 제자 모두가 그 자리는 내가 앉아야 할, 할 자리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베드로, 야고보와 요한이 무엇을 요구했어요? 주님의 오른편, 왼편 자리예요. 가장 가까운 자리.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가장 힘센 자리를 지금 두 명의 제자가 요구한 겁니다. 나머지 열 명의 제자들도 그 자리는 내가 갈 자리인데 감히 너희 둘이 로비를 했어? 화가 난 것입니다. 훗날 야고보는 순교의 잔을 마셨고요. 요한은 밧모섬에 유배되어 고난을 견디며 성경을 기록하며 교회를 섬겼습니다. 그제야 그들은 깨달았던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은 높아짐에 있지 않고 낮아짐에 있다.
하나님의 영광은 높아짐에 있지 아니하고 낮아짐에 있다. 세상은 위로 올라가라고 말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아래로 내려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다스리라고 가르치지만 하나님은 섬기라고 가르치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역설의 영광입니다. 영광은 고난 뒤에 오며 섬김을 통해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섬기는 자를 통해 자신의 영광을 비추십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섬김의 길입니다. 본문은, 본문의 결론은 이 말씀으로 끝이 나지요. 여러분 사십오 절 함께 읽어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의 섬김은 단순한 봉사가 아니라 생명을 넣어주는, 내어주는 사랑의 헌신이었습니다. 이것이 기독교 섬김의 본질입니다. 그냥 도와주는 정도가 아닌 거예요. 나를 내어주는 것입니다. 참된 섬김은 손발의 수고보다 자기 중심을 내려놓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누군가를 섬길 때 그 섬김은 단순한 선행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통로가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섬길 때 그 일은 곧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통로가 됩니다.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너희 안에, 여러분 너희가 누구겠습니까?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이 마음을 가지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빼앗긴 것이 아니라 스스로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자기 목숨을 뺏긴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분 스스로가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 희생제물이 되셨습니다. 베드로는 이 일을 두고 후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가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이 아니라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다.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영광을 세상에 드러내셨습니다. 따라서 진정한 섬김은 하나님의 성품을 세상에 비추는 통로입니다. 교회가 세상에서 진정한 영광을 드러내는 길은 더 큰 건물이 아니라 더 깊은 섬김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다면 걸어야 할 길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섬김이 없는 영광은 세상의 영광이고 섬김을 통한 영광은 하나님의 영광이다. 우리의 가정과 일터 그리고 교회가 서로를 섬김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곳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으로 섬길 때, 목자가 목원을 존중하며 섬길 때, 목원들이 서로를 사랑하며 섬길 때, 직장과 학교에서 성실함과 정직으로 동료를 섬길 때, 교회가 세상의 아픔을 품고 위로할 때, 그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섬김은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에 흘러가는 통로이며 하나님의 영광이 인간을 통해 나타나는 길이 됩니다. 예수님께 영광의 길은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섬김의 길이 곧 영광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예배를 마치고 세상으로 나아갈 때 누가 더 높으냐가 아니라 누가 더 잘 섬기느냐를 고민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